받았다. 잘 지냈어요? 아, 완전 보고 싶었어요. 저는 잘 못 지냈어요.
요즘 바쁘세요? 괜찮으시면 저희 만나요.
혹시 이월 삼십 일 시간 어떠세요? 장소는 금나래아트홀 저녁 일곱 시 반.
신난다. 그날 저희 예결밴드 공연해요. 당신이 꼭 와줬으면 좋겠어요.
당신을 위해 만든 노래가 있어요. 서도민요 어렵지 않아요.
우리 준비 많이 해놓을게요. 우리 그날 꼭 만나요. 자, 다 같이 약속!
약속!